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자, 기본 암홀 프린세스 자켓, 자, 산업 패턴 설계. 자, 이 책들을 다 구입을 했나 모르겠네. 그죠? 이 책을 기준으로 요번에 수업이 들어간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첫 수업 자켓, 어, 요거 기본 암홀 프린세스 라인 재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일 기본적인 프린세스 라인이 그죠? 프린세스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어, 오늘 패턴 몸판 뒤부터, 그죠? 그 다음에 앞면, 그 다음에 칼라, 그 다음에 음, 소매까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치수는 여기 기본 치수. 어, 여기 보면 어, 가슴 둘레 팔십육, 그죠? 음, 요게 신체 치수 요거대로 하겠습니다. 자, 가슴 둘레가 팔십육, 그죠? 그 다음에 허리 둘레, 웨스트 둘레가 육십육, 그 다음에 엉덩이 둘레, 힙 둘레를 구십이, 그죠? 요렇게 잡았고, 재킷 길이는 어, 기장은 육십육, 육십육, 육십육. 그 다음에 소매 길이, 소매 길이는 오십칠 점 오. 자, 요게 책에 제시되어 있는 요 치수대로 그대로 갈 겁니다. 그죠? 어, 요대로 갈 거니까 요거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에 뒷판. 자, 자켓 뒤를 우리가 지금 할 건데, 자, 오른쪽에서 이렇게 직각자를 놓으세요. 어, 직각자를 놓고, 그런 다음에, 자, 어, 여기에도 여유분을 조금 주시고, 자, 이쪽에도 조금의 여유를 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직각을 먼저 그립니다. 음. 자, 이렇게, 그죠? 어, 직각선을, 자, 이미선을 먼저 그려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 끝에서부터 우리가 재킷 기장을 얼마 하기로, 육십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육십육 이렇게 되는 점 하나 체크해 주시고, 또 여기서 이렇게 육십육 되는 점을 하나 이렇게 체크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두 선을 어, 쭉 연결했습니다. 그죠? 어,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자켓 길이입니다. 자켓 기장 육십육, 이렇게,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십육을 잡았습니다. 그죠? 자, 진동 깊이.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진동 깊이, 그 다음에 어, 허리, 어, 허리 라인, 힙 라인 다 체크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음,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센티미터 됐습니다. 그죠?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센티미터. 그죠? 그러면 얼마가 되느냐 하면, 자, 팔십육, 그죠? 나누기 사는 이십일 점 오입니다. 그죠? 이십일 점 오 플러스 일, 이십이 점 오. 요게 이십이 점 오가 됩니다. 그죠? 어, 자, 그럼, 자, 여기서부터 이십일 점 오, 요렇게. 또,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일 점 오. 자, 우리가 보통 진동 깊이는 사분의 바스트를 많이 쓰는데 자켓은 일 센티미터를 더 줍니다. 음, 일 센티미터를 더 준다는 거 요거 기억하세요. 그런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쭉 연결시켜 주세요. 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센티미터 했는 치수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등 길이, 그죠? 등 길이는 얼마를 할 거냐 하면은 등 길이는 여기 삼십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등 길이 삼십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등 길이 삼십팔. 또 두 개를 쭉 연결시켜 주세요. 어, 요렇게. 자, 여기에서 요까지, 그죠? 요까지는, 어, 등 길이. 음, 자, 여기에서부터, 어, 요까지, 그죠? 요까지는, 어, 등 길이 삼십팔을 줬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다시 엉덩이 길이 십팔, 엉덩이 길이 십팔. 또 하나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요까지, 그죠? 어, 엉덩이 길이 십팔 이렇게 놨습니다. 그죠? 십팔. 자, 이해가 됐습니까? 음. 자, 진동 깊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분의 네 바스트 플러스 일 센티미터 줬는 치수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요까지는 등 길이 삼십팔, 그죠? 삼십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요까지는 엉덩이 길이 십팔. 그 다음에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장, 자켓 기장입니다. 그죠? 자, 요렇게 기초선을 먼저 그렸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우리 자, 이 뒤에 등품에 잠깐 보면, 음, 자, 우리가 여기 요 이 선을 지금 그릴 겁니다. 어, 뒤에, 뒤에 중심 이 선을 그릴 건데, 이 선을 우리가 보면은 여기 요, 요 선을 지금 그릴 거예요. 요 선이 지금 요 선이 됩니다. 그죠? 요거를 음, 일 점 오, 음, 일 점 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일 점 오, 음, 일 점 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진동 깊이를 반 나누면 십 점 칠오, 어, 여기서 여기까지 이등분점, 그죠? 이등분점을 또 이렇게, 음, 십 점 칠오. 자, 요렇게 그려주세요. 그죠? 어, 요거에 이등분점 하나 그려주고, 자, 일 점 오, 일 점 오 들어갔잖아. 그죠? 얘를 먼저 요렇게 직선을 그려주세요. 요렇게 직선 그렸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자, 얘는 자, 이등분에서 요 선에서 요렇게, 자, 이거 할 때, 자, 자를 요렇게 놓습니다. 그죠? 곡자를 요렇게 놓는데, 자, 이렇게 나, 놓는 것보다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자, 그죠? 요까지는, 어, 서로가 맞아줘야 됩니다. 요렇게, 어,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그려주세요. 다음에 여기는 한번 살짝 정리, 요렇게 해주세요. 됐습니까? 자, 음. 음. 자를 요렇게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그려주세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죠? 어, 이렇게 됩니다. 얘는 직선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자, 등판 지 중심을 먼저 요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자, 그 다음엔 어디를 할 거냐 하면, 음, 이 어깨선하고, 어, 뒤에 이 어깨선하고 이렇게 암홀선하고 이래 외곽선을 할 거예요. 외곽선. 자, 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사분의, 사분의가 아니고 육분의, 육분의, 육분의 바스트 플러스 사 센티미터, 육분의 바스트 사 센티미터. 음. 자, 팔십육 나누기 육, 십사 점 삼 플러스 사, 십팔 점 삼, 십팔 점 삼, 그죠? 어. 자, 여기서, 자, 이 선에서, 여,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서 십팔 점 삼, 십팔 점 삼, 십팔 점 삼. 음, 이렇게. 자, 십팔 점 삼. 자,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그죠? 요게, 에, 뒷품. 뒷품. 음, 뒷품은 육분의 육분의입니다. 육분의 바스트 플러스 사 센티미터를 한 걸 뒷품으로 잡아줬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어, 자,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이 점 오, 여기서 여기까지. 어디서? 음, 얘는 여기서부터 해줄 거예요. 어, 이분의 바스트. 음. 자, 사분의 바스트 팔십육 나누기 사 플러스 이 점 오 하면은 이십사가 됐습니다. 그죠? 이십사. 자, 여기서부터 이십사. 여기서부터 이십사. 이렇게. 그죠? 어. 그런 다음에 직각. 음. 직각을 먼저 이렇게 그려주세요. 어. 아니지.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직각하지 마. 이십사 요까지만 이렇게 하고. 자, 여기는 사분의 내 허리둘레 플러스 삼 센티미터. 요거는 다트입니다. 플러스 일 점 오. 얘는 여유분. 여유분. 자, 허리가 육십육 나누기 사 플러스 다트 양 삼 센티미터 플러스 여유분 일 점 오를 하니까 얼마가 나왔어요? 이십일이 나왔습니다. 그죠? 이십일. 그럼 여기서부터 이십일, 이십일 요렇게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거기고. 자, 여기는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여유분 일 센티미터, 구십이 나누기 사 플러스 일은 얘도 이십사 됩니다. 이십사, 그죠? 그럼 여기서 이십사. 자, 요렇게 나왔어요. 어, 그런 다음에 이십사, 요렇게 여기를 직각으로 그려주세요. 요거는 직각으로 그려주고, 자, 예, 요렇게 자를 요렇게, 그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렇게 그려주고, 얘는 여기에서 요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음, 이거를 이렇게 놓도 놓긴 놓더라만. 음, 요렇게, 어, 그죠? 어, 요렇게 놨습니다. 다시 얘들은 정리를 이렇게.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자, 여기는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점 오, 그죠? 여기는 사분의 허리 플러스 다트 플러스 일 점 오 치수가 여기고, 자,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사분의 힙 플러스 일 센티미터 준 겁니다. 그죠? 자, 외곽선을 먼저 예, 다 그렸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목 부분, 그 다음에 어깨 경사도를 얘기하겠습니다. 그죠? 자, 여기는 뭘 하느냐 하면은, 음, 바스트, 십이 분의 바스트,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 그죠? 자, 바스트 팔십육, 팔십육 나누기 십이는 칠 점 일 플러스 영 점 오 하니까 칠 점 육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 점에서 뒷목점 칠 점 육을 올렸습니다. 자, 이게 칠 점 육, 그죠? 어, 여기에서 이 점 오.
자, 여기서 요까지는 어, 요, 어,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고 얘는 이 점 오. 어, 얘는 무조건 이 점 오를 올려줍니다. 그죠? 이 점 오. 자, 뒷목 이 점 오 올려줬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자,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잘 보세요. 자, 이 점에서 십팔 센티미터, 십육, 십칠, 십팔 센티미터. 자, 요렇게. 어. 육 센티미터. 요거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가 나갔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이 점 오하고 요거하고 쑥 연결해 주세요. 쭉 연결했습니다. 그죠? 쭉 연결했어요. 어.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일 점 오. 어. 일 점 오 되는 점, 그죠? 일 점 오 되는 점을 찾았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자, 음, 음. 이 점, 이 점, 이 점. 자, 이거, 요거, 요거. 그죠? 요렇게 통일이 돼, 요렇게. 요렇게 가시면 돼. 아니면, 아래에다 줄까? 자, 음. 요 점, 요 점, 요 점. 요렇게 되게. 응, 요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이 점, 이 점, 이 점 연결되는 선을 요렇게 그려줬어요. 자, 암홀선까지 그려줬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뒷목도 여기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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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목도 그려줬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외곽선을 한번 음, 음. 자, 외곽선을 일단 한번 그려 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서는 거 좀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표가 별로 안 나오네. 안 나오는데. 파란색일까? 음. 보이죠, 그죠? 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어, 자, 외곽선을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음. 다음에는 뒤에, 뒤에 프린세스 라인, 그죠? 요 프린세스 라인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부터 허리, 허리선 있죠, 그죠? 허리선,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일이잖아요. 그죠? 이십일을 이 등분하면 이십일, 십 점 오. 자, 요렇게, 요렇게 이 등분 하세요. 어, 이 등분 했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얘를 쭉 아래 위로 밑에서부터 쭉 요까지 이렇게 그려주세요. 쭉 그렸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어, 다트가 아까 삼 센티미터였으니까 이 중심에서, 음, 일 점 오, 일 점 오, 그죠? 음, 음, 여기 일 점 오, 일 점 오 이렇게 되게 하나 표시를 해줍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에서 아까 여기 우리 이등분선 있죠? 요거 이등분선 여기에서 위로 일 점 오, 음, 여기 일 점 오 되는 점을 하나 표시해 주세요. 그죠? 그런 다음에 자, 일 점 오 하고 외하고 요렇게 되게, 음, 요렇게 여기에서 여기 점, 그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되게끔 요렇게 그려주세요. 어. 자, 요렇게 그렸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반대쪽에 음, 일 점 오를 어, 얘를 요렇게 그렸음, 요렇게 그렸으면 그대로 요렇게 엎어서 음, 음, 여기까지 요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요렇게 그려주세요. 음. 자, 다시 한번 요거 요거 음, 일 점 오 나가는 점하고 아까 여기 다트 허리선에서 다트점하고 얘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죠? 이렇게 그려주고 그대로 이렇게 엎어서 자를 그대로 엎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음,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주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굴려주면 됩니다. 그죠? 어. 자, 위에는 이렇게 했고, 자, 여기는 자, 영 밑에서 영 점 칠, 영 점 칠. 자, 여기 영 점 칠, 영 점 칠. 그럼 총 일 점 오가 되게, 그죠? 요렇게 했으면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그려주고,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음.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은 자, 교차되는 점, 음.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교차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뒤에 것도 한번 그려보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 너치점, 너치점, 또 여기도 너치점 표시해주고, 자, 식스 방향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가 센터 백 라인 이렇게 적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 뒷판이었습니다.